네, 늘 그렇듯 인사는 공손하게 성공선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황당무계 황당한 문화나의 개소리 안녕하세요, 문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범입니다.
네, 자, 개를 키우시는 분들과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 예전에는 확실히 나뉘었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는 함께 키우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서 우리가 알지 못했던 개와 고양이의 특성들에 대해서도 새롭게 알게 되는 부분이 많은데 오늘은 고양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우리가 개는 이렇고 고양이는 저렇다라고 하는 선입견이 있잖아요.
어, 그거 진짜 강해요.
강하죠.
네.
개는 주인한테 애착관계를 보이고 주인을 잘 따르지만 고양이는 되게 개인주의적이고 주인도 잘 안 따른다. 주인한 맞아요.
너무 도도 시크해.
그리고 주인한테 애착관계도 안 보인다.
음.
이런 선입견이 있는데 그게 사실이 아니다라는 실험 결과가 나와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기억을 좀 떠올려 보면 우리 위클리벳에서 고양이는 그냥 주인이 얘를 내버려둬도 방치해도 괜찮은 동물이라는 그 가설이, 그 생각이 틀렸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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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저희가 위클리벳 육십사 회에서 집고양이는 지금 외롭다라는 주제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음.
길고양이와 집고양이의 하루 생활 패턴을 분석해봤더니 집고양이가 길고양이보다 더 많이 잠을 잔다는 거예요. 근데 왜 더 많이 자냐 봤더니 사냥하고 노는 시간이 없어서, 즉 심심하고 외로워서 더 많이 잠을 잔다. 그래서 집고양이와도 많이 놀아줘야 된다. 이런 걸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근데 이제 오늘 또 새롭게 드릴 말씀이 실질적으로 실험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증명이 됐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게 애착관계 실험이라고 있어요.
네.
이게 엄마와 사람 유아의 애착관계를 평가하기 위한 실험인데요. 이게 어떤 실험이냐면 엄마하고 사람 아기를 낯선 공간에 같이 둬요.
음.
그리고 몇 분간 지켜보고 엄마가 그 자리를 떠나요.
어.
아기만 남겨두는 거죠. 그리고 몇 분 있다가 엄마가 다시 돌아왔을 때 아기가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를 보는 뭐 이런 실험인데, 이걸로 이제 뭘 알 수 있냐면 애착 유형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첫 번째 안정 애착이라는 유형이 있는데, 이거는 낯선 환경에서도 아이가 엄마를 믿고 잘 놀고 주변 환경을 탐색을 해요. 엄마를 완전히 믿는 거죠.
아.
그리고 엄마가 이제 떠났을 때는 좀 슬퍼하고 외로워하다가 엄마가 돌아오면 다시 반기고 엄마한테 다가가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정상적이고 긍정적인 애착 유형이죠.
저희가 이제 흔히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유형.
네. 그렇죠.
음.
근데 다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
어.
불안정 애착 유형이 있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엄마가 나갔다가 돌아올 때 엄마를 무시하고 회피하는 유형, 회피 유형이 있고요.
왜 날 낯선 환경에 내버려두고 가버렸어요? 뭐 이렇게.
그렇죠. 그다음에 다시 돌아온 엄마에게 분노하는 양가족 애착 관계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묶어서 불안정 애착이라고 하는데, 고양이를 대상으로 똑같은 실험을 해서 이렇게 안정 애착 유형을 보이는 비율이 몇 퍼센트인지를 한번 확인을 해본 거예요.
음. 오, 이거 잠깐만요.
재밌죠?
잠깐만.
네.
진짜 궁금한 게 사실은 많은 집사분들이 근데 고양이는 굳이 나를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라는 느낌이 들어서 왠지 내가 퇴근해서 돌아왔을 때도 얘 반응이 시큰둥해 보였거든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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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내가 나가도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고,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어, 성묘 삼십팔 마리랑 새끼 고양이 칠십 마리를 대상으로 실험을 해봤는데 낯선 방 안에 주인이랑 고양이를 넣고 원을 하나 그려가지고요.
네.
주인은 그 안에만 딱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고양이가 그 원 안에 들어왔을 때만 놀아주고 이름 부를 수 있고 원 밖에 있을 때는 전혀 상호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주인이 나가요. 그리고 이 분 있다가 다시 돌아와요. 그래서 이제 그 고양이들의 반응을 본 거죠. 엄마 유아 그 애착관계 실험과 똑같은 실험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새끼 고양이의 육십사 점 삼 퍼센트가 안정애착을 보였고 성묘의 육십오 점 팔 퍼센트가 안정애착을 보였는데 이 정도 수준이 사람과 유아 사이의 안정애착 비율 약 육십오 퍼센트와 비슷한 수준이었고요.
오.
더 재밌는 거는 이천십팔 년에 오십구 마리 개를 대상으로 똑같은 실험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개는 안정애착 비율을 육십일 퍼센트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개보다 고양이가 안정애착을 보이는 비율이 더 높았다.
음.
이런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이거 듣고 울컥하시는 집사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왜냐하면 나는 내 고양이가 나를 전혀 신경 쓰지 아- 않는 줄 알았더니 사실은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개만큼 티는 안 냈지만 주인한테 애착 관계를 보이고 있고 주인이 나가면 외로워하고 주인이 돌아오면 반기고 이런 걸 보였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 선입견이 사실은 좀 틀렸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연구진이 아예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이렇게 <laughs> 결론을 내렸어요. 우리가 그동안 고양이를 과소평가했다.
아.
네, 고양이가 인간에게 의지하고 인간과 형성하는 유대관계를 우리가 과소평가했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렸고요.
음.
또 이렇게도 밝혔습니다. 상당수 고양이가 주인에게 안정애착을 보이고 종종 음식이나 장난감보다 인간과 교류하는 것을 더 선호한다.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정말.
네, 짠하죠.
아니, 왜, 왜 짠하지? 이거 듣는데.
네,
네. 그래서 많은 집사분들이 지금 내 옆에 있는 고양이가 나를 보고 있지 않는 것 같아도 나에 대한 애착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좀 확실히 인지하시면은 다음부터는 고양이가 좀 다르게 보이지 않을까.
네, 네,
네. 더 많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